안녕하세요, 씨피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SKT에서 예약하는 xbox 올 액세스 가입을 위해서 SKT로 통신사 이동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SKT 올 액세스 예약을 실패하게 되면 통신사를 다시 옮겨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마침 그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12시에 사전 예약이었는데, 그런데 회의를 하다 보니까 11시 59분인 거예요. 빨리 그 사이트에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막 새로 고침을 하는데 아직 안 열렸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네이버 시계를 틀어놓고 막 봤는데 정말 딱 59초가 딱 정각 됐을 때, 12시 정각이 됐을 때 그 페이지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정보 약관 이거 체크를 하고 xbox 시리즈 X 버튼이 처음에 안 보였어요. 크롬에서 보니까 이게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해가지고 command 마이너스 눌러서 축소 비율을 좀 줄이고 바로 시리즈 X를 눌러서, 저는 원래는 SKT나 통신사에서 하는 그 패스 앱이라고 패스 인증 앱 있잖아요. 그걸 쓸까 했었는데 경황이 없어서 아 이거 지금 깔면 늦는다. 그래서 그냥 문자 인증을 했죠. 거기서 막 이름 치고 생년월일 치고 통신사 SKT 고르고 <laughs> 막 이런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맨 밑에 그 캡차라고 부르는 그 숫자 맞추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숫자 코드를 눌렀는데 틀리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그게 좀 사람이 못 알아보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새로 고침을 누르면서 한 3번인가 새로 고침 눌렀어요. 그래서 내가 알아먹은 숫자가 나올 때까지 계속 새로 고침을 누르다가, 그리고 나서 문자가 순식간에 왔죠. 문자가 바로 왔고 그 문자 코드 입력하니까 그때쯤이 12시 1분이었습니다. 그래서 SKT에서 예약이 됐다고 이제 문자가 바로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이번에 제 예상으로는 거의 1분 컷 정도 됐던 것 같고, 루리웹이나 이런 데 보면 뭐 더 컷이 빨랐다고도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12시 1분에 했기 때문에 거의 12시 1분 초반에 끝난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패스 앱을 미리 깔아서 뭐 QR코드를 미리 띄워놓은 다음에 어떻게 했다 그러는데 제가 패스 앱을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또 반대로 첫 단계부터 시작하는 분들은 패스 앱에서 인증이 잘 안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패스 앱을 나중에 실행해서 뭐 이걸 막 한 분들은 이미 늦었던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패스 앱을 미리 <laughs> 띄워놨다고 해요. 제가 그 앱의 동작 방식을 모르겠는데, 그리고 바로 했다고 성공하신 분들도 있대요. 거의 10초 만에. 이번에 좀 느낀 거는 거기 후기에 대부분 패스 앱이 뭐 먹통됐다, 패스 앱에서 문자가 빨리 안 왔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12시 1분이면 좀 늦은 편인데 그 캡처 코드가 약간 한번 틀리다고 한 거 말고는 진짜 빨리 왔어요, 문자 자체는. 그래서 아, 오히려 내가 문자 인증으로 한 게 성공의 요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SKT나 이런 데서는 문자 시스템으로 정말 많은 뭐 국회의원 선거나 여러 가지 스팸도 많이 보내기 때문에 문자 시스템이 장애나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보내자마자 바로 왔고, 패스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웹서버나 이런 걸 거치다 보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확 몰리는 인증을 많이 해봤는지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인지 약간 버퍼 느린 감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을 때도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는 그냥 패스앱 말고 기본 앱을, 그러니까 기본 문자 인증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저는 xbox 시리즈 X에 SKT 올 액세스 가입을 성공해서 통신사를 바꿀 필요가 없어졌죠. 좀 빨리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xbox 시리즈 S라고 하는 그 하얀색 좀 저사양 버전은 계속 솔드 아웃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한 10분까지 봤나 그랬는데 이왕 그 사전 예약으로 사고 싶으신 분들은 다 시리즈 X를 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통신사를 바꾸지 않아도 되는 CP였습니다. 제발 제 xbox가 11월에 올 수 있게 해주세요. 12월은 너무 늦잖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